자, 주어진 그림에서 이 물음표 친 부분의 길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길이가 이제 사, 삼, 이, 삼 이런 게 주어져 있고 넓이는 각각 이십육, 이십칠, 삼십일, 삼십이 되겠죠. 이제 길이가 두 군데가 주어진 곳이 여기이기 때문에 세로의 길이가 사이기 때문에 가로는 사분의 이십칠이 돼야 됩니다. 사분의 이십칠. 그럼 사분의 이십칠과 사를 곱하면 이제 이십칠이 되죠. 근데 아래쪽에 요만큼의 길이가 삼이기 때문에 여기서 삼을 빼게 되면 사분의 십이를 빼게 돼서 사분의 십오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분의 십오. 그리고 나서 삼십이 되려면 이제 요 길이가 이제 팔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이제 분수가 많이 나오니까 이런 방법으로 풀지 않고 다른 방법으로 풀겠습니다. 삼, 사, 십이. 그래서 요 넓이가 이제 십이가 되죠. 십이. 그럼 이십칠이었기 때문에 이 왼쪽 넓이는 이제 십오가 됩니다. 십이 더하기 십오는 이십칠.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가 십오인데 밑에 사각형 넓이가 삼십이죠. 넓이가 정확하게 두 배가 됐고 이쪽 변의 길이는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세로 길이가 두 배가 돼야겠죠. 그래서 사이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팔이 되는 겁니다. 길이가 팔인데 이 왼쪽의 길이가 이이기 때문에 이쪽 변의 길이가 다시 육이 되겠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육, 삼, 십팔 이거 잘라주면은 육, 삼, 십팔이 되고 이쪽은 십삼이 됩니다. 십팔 더하기 십삼은 삼십이 되죠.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가 십삼이고 위의 사각형 넓이가 이십육, 정확하게 두 배인데 가로 길이는 똑같죠. 가로 길이는 똑같기 때문에 세로 길이가 두 배가 돼야 됩니다. 육이기 때문에 이 변의 길이가 십이고 십이인데 사가 빠졌기 때문에 이 물음표의 길이는 팔이 돼야 옳겠죠.